아, 떨려.
저거 누구?
맞다. 와, 진짜 어떡하냐.
와, 이 찬이 접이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한테만 안 나오는 거 실화가. 근데 있는 포카긴 함.
예쁘다.
와, 나 이거 없어.
와,
야, 나 이거 없어. 야, 나 이거 없어.
얘 아니, 아니 여기가 아니고 얘가.
야, 어떡해, 나 이거 야, 나 이거 없어.
그러니까 나 여기 여기 주연 여기
이런 식이라니까. 나 저거 큐 있는데.
나 큐 세 장 있다니까.
어? 깜짝이야.
와. 미쳤나.
야, 나 어떡해.
야, 여기 뭐가 여기 아 여기 주연 주연 여기 주연장 주연 사이트야.
어떡해, 나 손 떨려. 이건 이거는 또 외국 멤버인 것 같고. 야, 어떡해, 나 진짜 손 떨려. 어떡해.
아니 그거 저희도 포카 열어봐봐.
포카는 항상 엥? 포카가 또 있어? 어떡해. 도라이다.
그거 아니야?
현지 아니야? 얘들아, 나 어떡해.
왜 레전드?
얘들아, 나 어떡해.
인형 운다, 인형 운다. 울어. 아유, 운다.
나 너무 잘 샀어. 얘들아, 어떡해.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나 어떡해. 잘 친거 아니야. 어, 나 있는 거야. 누구야? 헉, 잘생겼다.
상현.
아, 아 잘생겼다.
아, 모르겠어. 어떡해.
어, 어, 어떡해. 야, 이거 이주연 아니야?
아, 그냥 채소 에릭 아니야?
왜? 현재가.
아니.
제이콥이야?
학년이 같은데?
<laughs> 아, 학년이네.
학년이
어, 또 나왔네. 학년 잡이네. 위로 뜨더라, 여기. 야, 열면 바로 나와? 아니.
책장 있나?
아니, 그냥 꽂혀있어. 어, 잠깐만. 일단
내가 볼까? 후이 같은데? 후이였던 것 같은데? 맞다, 후이다, 후이다. 아, 나 나 후이 정도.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예쁘다, 예쁘다.
야, 예쁘다.
야, 후이 예쁘다. 소녀는 포카 두 장 나오지. 두 장 나온다. 유닛이랑 개인. 어떡해, 나 소년 뜰 때만. 와, 케빈 오빠 나오네.
어.
와, 큐에이. 이거 있잖아, 근데.
어, 나이스. 어, 근데 케빈 잘 나왔는데? 아니, 케빈이랑 제이콥이 소년 때 개 귀엽다니까.
어, 마음에 들기. 그리고 그게 없어. 또, 나 또 중복 아니야. 나 진짜 미쳤나 봐.
아, 근데 왜 윤활실이 니네 거보다 내 게 더 커 보이냐?
크잖아.
실제로 크니까.
포장도 안 하고 이렇게 보내주는 게 싫어요. 예쁘다. 응, 로에어 쇼케이스 포카 양도 받았어. 예쁘다.
무광 포카네. 키스 잘 나겠다.
이거 그거 일기에 사인 포카, 사인 폴라로이드.
뭐? 이 당첨된 거야?
은근히 운 좋다니까?
아니 어떻게 사인 폴라로이드가 당첨이 되지? 어휴.
그러니까 포카지. 봐봐, 뒤에 너무 귀엽지 않아? 글씨 적어줘.
고마워요. 진짜 사랑해. 아 이제 돌이켰어. 야, 나 진짜 어떡해. 나 진짜 쿵쿵쿵쿵.
나올 수 있겠지? 나왔어?
아,
나온 거야?
아, 나 열 장 만에 나왔어. 아, 어떡해. 아, 야, 나 진짜 미쳤나봐. 왜 열 장 만에 나왔어, 진짜. 야, 나 드디어 나왔어. 야, 진짜. 야, 야, 나 진짜 미쳤나봐.
너무
나 어떡해? 이거는, 이거는 성현이 오빠 나왔는데. 아니, 어떻게 나 이것 때문에 산 거야? 아, 이거 때문에 나왔어. 야, 진짜 어떡해. 나 완전 눈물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나랑 같이 와서 그래.
야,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지금. 어, 나 진짜 심장 개. 뭐야, 이거 스티커야?
응, 스티커야.
대박이야, 완전 쓸모있다.
자, 안 쓰는 거 알잖아.
여기 있다. 야, 민니가 있다. 야, 대박.
하나 더 있는데?
야, 어떻게 민니가 나와? 야, 오늘 우리 대박인데?
하나 더 있을 건데?
포카 있겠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있다. 사진 나왔어. 나 없는 거야.
야, 대박. 빨리 보여줘. 야, 대박.
응.
어, 어떡해. 그 탈퇴하는 것만 안 나오면 그냥 이건. 아, 이건 뜯으면 이 뒤에 열면 바로 있음.
어, 그래?
나 일단 이거부터 확인할게. 포카 말고.
여기서부터?
어.
왜 내가 다 떨리지?
구겨져 있는데. 현재 나옴.
어? 어떤 거야?
대박. 난 없지. 구하는 것도 어, 어. 학년이 나왔어.
그래도 없는 거야?
없는, 없는 거야. 응. 잘 나왔네. 한 장 더 뜯을게요.
눈물 난다. 또 사고야 말았다.
어, 뭐야. 아니, 왜 안 들어가지? 아, 진짜 너무 긴장된다.
왜?
현재 나왔어.
누군데? 어?
야, 대박. 현재 나왔어. 어, 오늘 대박이야. 야, 오늘 진짜 미쳤어, 나.
이거 나 덕분 아닐까? 알고 보면?
야, 진짜 미쳤어. 어떡해?
잘생겼네.
와, 어떡해, 진짜 미쳤나.
너란 존재가 있는 게 말만 해줘. 달려갈 수가 있는 걸. 널 위해서 너나 뭐든 해줄게. 오직 널 위해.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허락만 해주면 될걸. Let me love, let me love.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허락만 해주면 될걸. Baby love, baby love. You're my only, only.